사모님, 곧 도착합니다.
최 실장님, 부탁할 게 있습니다. 사건 당일 남편이 주차한 대로 차를 후면 주차로 넣어주세요. 또한 꼭 소파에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꼭입니다.
시간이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늦었습니다. 시간이 좀 걸렸죠? 남편 차 앞에 똑같이 후면 주차한다고 좀 걸렸습니다. 제가 앉아서 기다려달라 했는데 최 실장님도 여기 앉으시죠?
괜찮습니다. 전 이게 편합니다.
아니요, 꼭 앉으셔야 합니다. 그런데 두 분 자리는 편하십니까? 불편한 데는 없습니까?
소재만 고가네요. 등 기대는 것이 특히 불편하고요.
전 그냥 여기 앉아 있는 게 불편합니다.
이런, 내 의도가 틀렸네요. 사실 부인은 이 소파가 불편한 게 맞지만 최 실장님은 편해야 하는데 부인 앞이니 어쩔 수 없겠죠.
무슨 말이죠? 뭐가 불편해야 한단 말이죠?
저도 무엇을 뜻하는지 모르겠네요.
잠시 일어나 주시죠. 보시면 알 것입니다. 여기 소파에 무릎이 닿는 부분, 좌석 부분을 보세요. 일 인 소파와 비교하면 어떤가요? 알겠어요?
탐정님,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무슨 말을 하고 싶으세요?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 소파의 용도는 뭘까요? 단순하죠. 그냥 몸을 편히 기대게 만들어 휴식을 취하게 만들려는 목적이죠. 하지만 이 소파는 좀 다릅니다. 그럼 이 소파를 어떻게 다르게 만들었는지 보여드리죠. 어제 실험할 때처럼 잘 되는지 볼까요? 먼저 일 인 소파에 건전지를 올려보죠. 일 인 소파의 건전지는 등받이 쪽으로 굴러가네요. 그럼 사 인 소파의 건전지는 똑같이 등받이 쪽으로 굴러갈까요?
그런데 어떻게? 같은 소파인데.
보통 소파라면 엉덩이 쪽으로 기울게 해서 등을 기대기 좋게 만들죠. 하지만 이 소파는 왜 무릎 앞쪽으로 꺼져 있을까요? 바로 소파의 앞과 뒤를 반대로 돌려놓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소파는 앞뒤가 왜 바뀌어 있을까요? 참, 나머지 시트도 돌려보죠. 자, 이제 아래 한번 볼까요?
소파 끝이 긁혀 있어요.
소파의 긁힌 부분에 남편의 디엔에이가 있다면 경찰도 남편 손톱에 묻은 소파의 소재가 그냥 실생활에서 얼마든지 묻을 수 있는 그저 평범한 소파 패브릭 소재라고 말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천장을 한번 보시죠.
그냥 실링팬만.
아니, 자석이, 자석이 왜 붙어 있죠?
물론 남편을 죽이기 위해서죠.
통상적으로 실링팬은 삼십오 킬로그램 무게를 견디게 설치합니다. 하지만 남편이 스스로 극단적 선택을 했다면 실링팬 삼십오 킬로그램과 남편 칠십 킬로그램, 도합 백오 킬로그램을 견디지 못하고 바닥에 떨어졌겠죠. 하지만 남편이 죽었다는 건 실링팬과 남편의 무게를 견디고도 남을 만큼 보강했다는 뜻. 바로 그 증거가 저 자석입니다. 자석이 붙는 것은 철제로 보강했다는 뜻이겠죠. 소파에 긁힌 흔적과 천장의 철제 보강으로 볼 때 범인은 당연히 본인의 흔적이 안 묻게 장갑을 끼고 실링팬에 줄을 달고 술에 취해 소파에 앉아 잠든 남편의 목에 줄을 감고는 실크 잠옷의 소매를 잡고 범인 자신 쪽으로 당겼을 것입니다. 소파에서 벗어난 남편은 자신의 무게로 스스로 목에 힘을 가했을 것입니다. 범인은 남편의 소매를 최대한 허리춤에 붙여서 손을 최대한 못쓰게 했습니다. 비록 저항조차 못할 정도로 술에 취했지만 무의식적으로 저항을 했을 것입니다. 소파 아래의 흔적이 그 부분일 것입니다. 범인은 이것을 숨기기 위해 궁리를 했을 것이고 소파를 들고 갈 수도 없으니 소파의 의자 부분을 앞뒤로 바꾼 거겠죠.
그럼 남편의 보험금은 받겠네요.
네. 그런데 범인이 누구인지 안 궁금하세요?
그 여자잖아요.
타살의 가능성과 범인을 단정짓는 것은 별개입니다.
그냥 설명해요. 귀찮으니까.
그러면 제가 부탁한 영상, 남편 아파트 주차장 씨씨티비부터 먼저 볼까요?